네, 안녕하세요. 코인투데이 트레이더 존킴입니다. 오늘은 가장 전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알에스아이를 이용한 매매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 주변에서 알에스아이가 뭐야? 라고 물어볼 때 막힘없이 설명할 수 있도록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에스아이의 기본 개념 및 개발 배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에스아이는 Relative Strength Index, 즉 상대 강도 지수를 이제 줄임말로 쓴 게 바로 알에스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나 선물 옵션 등 이제 차트가 존재하는 모든 곳에 기술적 분석으로 이제 사용되는 보조 지표입니다. 그래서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상승 압력과 하락 압력 간의 상대적 강도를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상대 강도 지수라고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이해를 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게 뭔데 대체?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차트를 봤을 때 무조건적인 하락은 없을 것이고요. 그리고 반대로 무조건적인 상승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 추세가 지속이 될 때 이 하락 추세가 처음엔 강하게 지, 이제 지속되었다가 점점점 그 하방 압력이 줄어드는 모습, 그리고 상승을 할 때도 상승을 하는 이 압력이 점점 낮아지는 네, 그런 부분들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알에스아이 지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팔 년 미국의 월레스 와일더라는 사람이 개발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알에스아이를 제외하고도 모든 보조 지표들은 사실상 수학적 함수에 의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름 객관적인 지표를 이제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가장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알에스아이를 먼저 영상을 찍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알에스아이 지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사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과 같이 알에스아이는 선의 형태로 가격의 흐름에 따라 같이 움직이는데요. 여기서 알에스아이 지수가 칠십 포인트 이상으로 올라오면 과매수 구간, 그리고 반대로 알에스아이 지수가 삼십 점 미만으로 내려가면 과매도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과매수는 뭐고 과매도는 뭔지 우리가 또 알아봐야겠죠.
그 과매수 구간이라는 거는 결국엔 매수세가 강해서 가격이 상승이 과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결국엔 그 상승을 뱉어내는 하락이 나올 확률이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그럼 과매도 구간이라는 것은 가격이 하락함에 있어서 그 하락이 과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렇게 하락이 크게 나왔을 경우에는 과매도 구간에 들어와서 결국에는 여기서 상승이 나올 확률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투자를 하셔야 될까요? 우선 알에스아이 값이 과매수 구간에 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현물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매, 내가 잡고 있었던 물량을 매도하는 시점이고요. 그리고 선물을 하시는 분들은 네, 숏포지션을 이제 준비하시는 게 바람직하겠죠. 반대로 이제 과매도 구간에서 왔을 때는 이 과매도 구간에서는 현물 하시는 분들은 저점 구간을 체크하시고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매집을 진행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선물을 하시는 분들은 롱 포지션을 준, 이제 오픈할 준비를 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가격이라는 거는 이제 무한대 상승도 없고 무한대 하락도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 가격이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한다면 이런 구간에서 잡아주는 것보다 이런 구간에서 잡아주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인 가격을 만들 수 있고요. 반대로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이런 구간에서 파는 것보다 이제 이런 구간에서 팔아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차트는 코인, 특히 코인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움직이기 때문에 이 이십사 시간 중에 언제 내가 들어가서 언제 나올 것인지 그 타이밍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알에스아이고요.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는 알에스아이에 대한 기본 개념을 이해했으니 이제 이 알에스아이 차, 지표가 실제 차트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차트는 MEXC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비티씨, 유에스디티 차트이고 현재 십오 분봉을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하락 후 어, 하락 후 알에스아이 지표가 이제 과매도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고 가격 또한 하락 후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이런 꼬리들 부분에서 또는 이렇게 저점 부분에서 잡아줬다라면 결과적으로는 가격의 상승을 동반하는 알에스아이 지표 또한 과매수 구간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이제 매도를 진행하고 그리고 나서 결국엔 가격이 또 상승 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상승 후 횡보하는 모습에서 알에스아이 지표 또한 고점 부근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다시 급락이 나와주면서 알에스아이 지표 또한 다시 과매도 구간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트상 가격의 상승 또는 하락에 따라 알에스아이 지표 또한 비슷한 움직임으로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절대적으로 가격이 상승한다고 해서 똑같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비슷한 흐름을 통해서 아, 아직까지 매수세가 진행이 되고 있구나, 아니면은 이제 매도세로 전행, 전환될 그런 구간, 그런 조짐이 보이는구나 라는 것을 이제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 통해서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술, 기술적으로 분석을 하는 이제 투자자 분들, 즉 기술적 분석 투자자들이 이제 입문할 때 사용하는 가장 기초적인 보조 지표가 이 알에스아이 지표인 것입니다. 단순하게 이 모든 걸 지우고 알에스아이 지표도 보지 않고 그냥 단순한 차트를 봐서 어, 가격이 올라가네, 가격이 내려가네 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사실 어느 부분이 저점이고 어느 부분이 고점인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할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물론 알 수는 있겠죠. 감적으로 아, 올라가네, 그러면은 이런 곳이 고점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고점인지 아닌지를 좀 더 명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알에스아이 지표를 사용해서 저점이 이 정도구나, 그리고 이 정도, 이 정도가 저점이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여러분, 이제 중요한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있으니까 상승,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에 있으니까 하락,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되게 단순한 예고, 그렇게만 움직여주면 사실 돈을 잃거나 이제 실수를 하는 일이 많이 없겠죠. 근데 이런 부분들은 진짜 기본적인 기초적인 알에스아이에 대한 설명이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에스아이와 차트의 흐름이 완벽하게 똑같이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다르게 움직이는 거지? 어, 나는 과매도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들어갔는데 더 떨어지네. 이런 의문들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의문들이 해소가 되어야지 알에스아이를 좀 더 완벽하게 이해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찐으로 알에스아이를 이용하는 그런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알에스아이에는 divergence라는 것이 있습니다. Divergence는 이렇게 일반 divergence, 그리고 hidden divergence, 그리고 과장된 divergence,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 형태에는 이제 상승과 하락 총 두 가지가 있어서 총 여섯 가지의 모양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비슷해요. 결국에는 상승 divergence가 나왔을 때는 결국에는 가격은 상승할 것이고요. 그리고 하락 divergence가 나왔을 때는 결국에는 주가의 하락이 나오겠죠. 근데 이제 그런 형태가 조금 달라짐에 있어서 이제 어떤 것을 더 신뢰할 것이냐, 그리고 어떤 게 더 이제 매력적이냐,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알 수 있겠죠. 먼저 일반 divergence에 대해서 알아보면 차트상 고점은 상승하고 있는데 차, 알에스아이상 고점은 낮아지는 일반 하락 divergence, 그리고 차트상 저점은 낮아지는데 알에스아이상 저점은 높아지는 일반 상승 divergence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차트상 고점은 낮아지고 있는데 오히려 알에스아이의 고점이 올라가는 hidden 하락 divergence, 그리고 차트상 저점은 올라가고 있는데 알에스아이상 저점은 더 낮아지는 hidden 하락 divergen, hidden 상승 divergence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고점의 변화는 크게 두드러지지 않지만 알에스아이의 고점은 낮아지는 과장 하락 divergence가 있고요. 그리고 저점 또한 저점의 움직임은 크게 변동이 없는데 알에스아이의 저점은 올라가고 있는 과장 상승 divergence, 이렇게 여섯 가지의 divergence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그러면은 알에스아이가 가지고 있는 divergence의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가 맞아요? 어? 눈은, 눈에는 이것도 보이고 저것도 보이는데 어떤 게 더 맞나요? 라고 얘기할 때는 이제 예를 들어 히-, 일반 divergence와 hidden divergence가 동시다발적으로 발현되는 그런 형상이 많이 두드러지게 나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일반 divergence보다는 hidden divergence를 조금 더 신뢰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 한 시간봉, 한 시간봉과 그리고 이백사십 분봉, 총 네 시간봉에서 네 시간 봉에서 divergence가 동일하게 나타난다라면 좀 더 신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차트를 한 시간봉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시간봉을 보면서 알에스아이가 발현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hidden divergence와 신, 이제 일반 divergence가 중첩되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체크를 해보셔야지 이제 앞으로 실수가 없이 승률이 높아지는 그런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까지 배웠던 divergence를 이제 실제 차트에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시던 차트를 그대로 보면 이제 하락 구간에서 divergence가 형성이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divergence가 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가서 보면 여기서도 이제 divergence가 형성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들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차트를 보면서 실제적으로 어떤 식으로 divergence가 나오고 알에스아이에서 이제 상승 구간으로 변곡되는 그 추세가 전환되는 모습을 찾을 수 있는지 이제 과거에 있었던 차트들을 계속 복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divergence가 언제 나왔고 이게 divergence가 맞는지, 그리고 divergence가 형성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과거 차트들을 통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왜 과거를 갖고 오면은 과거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지 않냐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우선 차트를 보는 데 있어서 과거를 봐야지 결국에는 앞으로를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과거에서 이런 모습으로 나왔을 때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을 체크할 수 있다라면 이제 어, divergence 느낌이 나오는데 그러면 divergence가 맞나? 그리고 체크를 해보고 우선 divergence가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한번 진입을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를 이제 하시면서 실제적으로 본인이 이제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능력치 그리고 이런 경험치가 쌓여야지 이제 매매를 하는데 더 도움이 되는 겁니다. 왜냐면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후행성이고 그 후행성을 이제 고점과 고점 그리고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면서 앞으로 그것이 나올 것인가에 대한 것을 예측하는 방식이어서 후행성 지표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그거를 과거의 차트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나온다라는 걸 알면 앞으로 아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적용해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알에스아이 divergence까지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divergence를 처음에는 이게 맞나 틀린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그런 고민하시는 부분들이 있으면 제 영상 하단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직접 질문을 주시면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알에스아이라는 게 어려우면서도 쉬운 그런 보조지표라는 걸 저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느꼈고요. 그 영상을 보면서 저도 다시 한번 배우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알에스아이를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실제 매매에 여러분들도 실제 활용을 하시면 더 저한테도 뿌듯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코인투데이 전문 트레이더 존킴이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좀 더 나은 양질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